지금 시간 5시 50분입니다. 1월 1일이라서 일출 보려고 일찍 일어났어요. 네, 빨리 씻고 준비하고 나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지금 시간 6시 15분입니다. 홍콩에 산지 한 6년, 7년 차 되는데 해돋이 보러 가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좀 설레네요. 오늘 갈 곳은 그 세고비치라고 해서 홍콩의 그 동쪽, 그러니까 홍콩섬의 동쪽에 있는 그 BBQ 하는 유명한 섬이에요. 가시죠. 제가 작년 12월 달인가요? 2019년도에 뭐 이런 영상들을 올리겠다고 제가 이제 이렇게 올린 적이 있는데, 보고서 영상 5개, 그리고 quick VBA 강의 10개, 그리고 차트 강의 5개 해서 총 20개 강의를 올려드리겠다고 약속을 한 것 같은데 제가 약속을 못 지켰어요. 그래서 공약은 삭발을 할게요. 이게 괜히 하는 게 아닌가 싶지만 자, 조만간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그 못 올린 영상들은 제가 2019년이 지났지만 2020년에도 꼭 마무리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올해 2020년에는 좀 더 많은 거를 기획하고 있어요. 일단 첫 번째로는 엑셀 프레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빠른 시간 안에 여러 가지, 예를 들어서 VBA 또는 피벗 테이블 또는 기타 기능들을 한 1분에서 3분 내외로 짧게 이해하시고 바로 실무에서 적용할 수 있는 영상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어요. 제가 준비한 강의 개수는 한 50개 정도인데 전체 한 100개 정도를 준비해서 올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이 실무에서 VBA를 잘 모르시더라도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그런 툴을 제작해서 배포해 드릴 예정이에요. 이 VBA 강의가 영상 길이가 한 2, 30분 정도 돼요. 그런데 보통 시청하시는 시간이 한 2, 3분 정도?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실제로 VBA 공부를, 그러니까 VBA 기초 공부나 그런 거보다는 좀 더 실무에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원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더 실무에 중점을 둬서 여러분들이 그 코드만 알면은 그 코드에서 그 일부분만 수정을 해서 바로 응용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준비해 드릴 예정입니다. 택시가 좀 빨리 가서 안전벨트를. 여러분들 2019년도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도 바쁘게 지냈지만 아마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많은 분들도 아마 저보다 더 바쁘게 지내시지 않았을까 생각이 돼요. 특히나 이제 제 채널 구독자 중에 <laughs> 이제 7, 80%를 차지하시는 우리 30, 40대 형님 여러분들 항상 응원합니다. 네, 직장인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그리고 제 채널 한 5% 정도 정말 작은 비중이지만 제 채널을 꾸준히 구독해 주시는 우리 여성 구독자분들도 제가 이게
왜 이러는 걸까요?
그러니까 도착했습니다. Shek O 비치. 네, 보이시나요? 와, 사람들도 많고. 아, 근데 바닷바람이 불어서 좀 추워서 잠바 좀 입고 할게요. 네, 어우, 추워. 추워. 해 뜬다, 해 뜬다, 해 뜬다. 아, 저는 제 소원도 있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모든 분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는 그런 소원과 염원을 담아 제가 힘차게 외치겠습니다. 요즘 들어서 많이 느끼는 거지만 저는 아직 미혼이잖아요. 근데 이제 주변에 뭐 저희 회사 같이 다니시는 동료분들도 그렇고 친구들이나 이제 주변 분들을 뵐 때마다 참 이제 직장을 다니시면서 가정을 이끄는 이제 아버지 또는 어머니 분들, 특히나 이제 제 영상을 주로 보시는 우리 30, 40대 형님들 참 존경하고 항상 응원합니다. 제가 이 엑셀 채널을 시작하게 된 게 제 첫 직장을 홍콩에서 시작을 했어요. 조그만 스타트업 기업에서 시작을 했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이제 부족한 부분이 많았고 셋업할 건 많은데 많이 부족해요, 뭔가. 그렇다고 돈을 막 투자해서 ERP를 도입을 하고 많이 준비할 수도 없는 상황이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선택을 한 게 엑셀이었고, 그러면서 제가 처음에 이제 2013년도거든요. 홍콩에 와서 시작할 때는 이제 영어를 잘 못해서 한국어로 막 검색을 여러 개 해봤는데, 사실 이제 한국어로 된 실무에서 쓸 엑셀을 소개하는 그 자료가 많이 없더라고요. 2017년도 12월 달에 채널을 개설하고 나서 이제 한 2년 차네요. 네, 2017, 18, 19년, 2년 동안 제가 한 구독자가 10,000명만 돼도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게 벌써 12만 명. 정말, 어우, 정말, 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왜 이러는 걸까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죄송합니다. 해돋이 영상이라고 왔는데 해가 떴어요. 근데 안 보여요, 여러분. 이렇게라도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일단 여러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좀 더 올라가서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에게 포스트로 여쭤봤던 질문들 있잖아요. 근데 그 질문들 몇 개를 추려봤어요. 그래서 질문에 대한 답변도 하고 소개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빠두 Q&A, 여러분들이 주신 질문에 답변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첫 번째 질문이에요. 진석이님, 엑셀을 잘하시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저는 처음에 중소기업, 스타트업 기업에서 시작을 했어요. 첫 직장이 스타트업 기업이었는데 거기에서 근무를 하면서 여러 가지 일을 셋업하다 보니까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된 게 엑셀이었고요. 두 번째, 엑셀 실력이 어느 정도 돼야 바로 실무에서 사용할 수 있을까요? 이거는 기준마다 다른데 저는 실무에서 쓰이는 엑셀은 정말 종류가 너무 다양해서 제가 무엇이 중요하다고 딱 짚어드릴 수는 없지만, 엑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취업하시는 직장에 상사가 원하는 자료를 뽑아낼 수 있는 실력이 되었을 때 직장에서 엑셀을 잘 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대시보드 4강에서 돈 표시 이쁜 이미지는 어디서 받으셨나요? 저는 이런 이미지는 구글에서 검색을 해요. 근데 이제 한국어로 검색하는 것보다 이제 영어로 영어 단어 뒤에 PNG 아이콘 등등으로 검색하시면은 많은 이미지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그 이미지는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항상 주의하셔야 되는 거 참고해 주시고. 이? 두 개? 그냥? 지금 아침 식사 좀 같이 <laughs> 식당에 식사 같이 먹어요. 네, 2020년도가 달렸습니다. 여러분들 2019년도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2020년도 한 해도 여러분들 원하시는 일 모두 다 이루시고 건강하시고요. 가족 모두 평안하시고 부자 되시고 행복하시고, 그리고 엑셀 공부도 열심히 하셔서 올해 안에는 모두 엑셀 마무리하시고 성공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도 더욱 알차고 좋은 내용으로 준비해서 만나뵙도록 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